안녕하세요. 혹시 요즘 혈압이 높아졌거나 콜레스테롤 수치 걱정되시나요? 사실 혈관 건강은 눈에 보이지 않아서 더 무섭습니다. 오늘은 의사, 영양 전문가들이 추천한 혈관을 지키는 음식 5가지와 실생활 활용법을 알려드릴게요. 왜 혈관이 중요할까요? 혈관은 온몸 구석구석에 산소와 영양을 보내주는 통로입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혈관은 딱딱해지고 기름때처럼 플라크가 쌓이기 쉬워집니다. 이게 바로 고혈압, 뇌졸중, 심근경색의 시작이죠. 50대 이후는 혈관 건강이 급속도로 달라지기 시작하는 시기입니다. 지금부터 식단을 바꾸면 70대에도 뇌와 심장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1. 등푸른 생선 고등어, 꽁치, 연어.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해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주 2회에서 3회 섭취가 좋고 소금 없이 구워서 채소와 함께 먹는 방식이 이상적입니다. 2. 양파. 양파는 혈액을 맑게 하고 혈관벽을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생으로 조금씩 섭취하거나 된장국이나 볶음 요리에 활용하면 부담 없이 드실 수 있습니다. 3. 아보카도. 기름이라고 다 나쁜 게 아닙니다. 아보카도엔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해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데 효과적입니다. 샐러드 토핑이나 스무디 재료로 활용해보세요. 4. 마늘. 마늘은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다만 생으로 드시면 위가 약하신 분들에겐 부담이 될 수 있어요. 볶거나 찐 형태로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5. 토마토. 토마토에 들어있는 라이코펜 성분은 혈관 노화를 예방하는 데 탁월합니다. 올리브유에 살짝 볶아서 드시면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특히 중장년 여성의 심장질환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좋은 음식을 알고도 꾸준히 실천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 없습니다. 하루 한 끼라도 의식해서 요리해보기. 너무 짜지 않게 기름기 줄이기. 가족 식탁부터 혈관 건강을 챙기는 습관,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가족, 부모님, 친구분들께도 공유해주세요. 혈관은 우리 삶의 생명줄입니다. 지킬 수 있을 때 지켜야 합니다.